아, 귀여운 애들이 너무 많아요. 여긴 너무 위험해. 아, 정말 여긴 천국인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 지금 치바현의 니시후나바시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나온 이유는 피규어 판매 행사인 원더 페스티벌이 열리는 마쿠하리 멧세에 가기 위해서인데요. 저번에는 도쿄역에서 출발을 했지만 오늘은 여기 니시후나바시에서 케이오선으로 환승해서 갈 예정입니다. 뭐 비슷한 행사인 코믹마켓은 여러 번 참가를 했었지만 원더 페스티벌은 처음이라서 지금 많이 흥분이 되는데요. 아무튼 여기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이힌 마쿠하리역에 도착을 했는데요. 와, 승강장을 빠져나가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카이힌 마쿠하리역에서 마쿠하리 멧세까지 가는 여정은 예전 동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 페스티벌은 매년 이 회 여기 마쿠하리 멧세에서 열리는 피규어 판매 행사로 코믹 마켓과는 달리 단 하루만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저는 분위기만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느긋하게 입장을 했지만 이제 제대로 물건을 구입하기 위해서는 역시나 아침 첫 차를 타고 와서 기다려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코믹마켓 같은 경우는 따로 입장료가 필요 없었지만 여기는 이렇게 따로 카탈로그가 입장료로 되어 있고요. 뭐 현장에서도 구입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미리 아키하바라 등지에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저도 피규어 쪽은 진짜 문외한이라서 뭐 자세한 설명 같은 게 힘들지 모르겠지만 분위기라도 최대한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기업 부스들이 있다고 하는 일 번 홀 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보인다. 일 번 홀에 도착을 했는데요. 야, 얼마 전 아마존 웹 서비스 때도 놀랐지만 역시나 오타쿠 이벤트는 뭐 한층 더 흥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여긴 밀리터리 뭐 그런 부스인가 봐요. 여긴 무슨 십팔 세 미만은 입장할 수 없다고 하는데 도대체 뭐 하는 곳이지? 뭐 아마도 성인용 뭐 그런 피규어를 파는 곳인 것 같기도 해요. 타입문 레이싱도 생겼네. 그래, 이런 아재 감성을 자극하는 물건들도 있어야죠. 와, 너무 귀엽다. 아니, 이거 너무나 괘씸한 거 아닙니까? 어우, 괘씸해. 아, 귀여운 애들이 너무 많아요. 여긴 너무 위험해. 아, 찍고 싶어도 이거 어떻게 다 기다리지? 와, 히나타도 나오는구나. 아, 정말 여긴 천국인 것 같습니다. 아, 와, 이거 진짜 예술 작품 같아요. 가격도 어마어마하고. 페이트는 관심이 없어서 다행이라고 해야 하려나? 여긴 왠지 치노짱이 있을 것 같았는데, 야, 역시나 있었어. 와, 이건 진짜 사야 하나 하고 봤는데 가격이. 형이 여기서 왜 나와? 돌피딘도 어, 나쁘지 않네요. 근데 가슴에 빈부격차가 너무 심해. 신작 애니들의 조형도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괘씸한 캐릭터들이 많네요. 이 테지나 센파이라든지 무슨 사세보 버거도 팔고 있는데, 아, 점심 안 먹었네 생각해보니까. 이건 좀 무섭다. 아니, 여기에도 치노짱이?
이야, 무슨 흉상도 있네요. 람, 너는 표정이 너무 진지한 거 아니야? <laughs> 슬슬 다른 홀도 이동을 하고 싶은데 이동을 할 수 없게 만드네요. 그러고 보니 아미아미도 아직 못 봤구나. 언제 벗어나 여길? <laughs> 슈가슈가 하트도 너무 반칙인 것 같습니다. 아, 와, 하치로쿠도 있구나 하고 봤는데 이거 조금 무섭다. <laughs> 잘 만들긴 했네 그래도. 등신대는 좀 무서운데. <laughs> 원래 아키하바라에 나티나짱이 있었는데 최근에 없어졌다 싶었더니 이쪽에 왔구나. 와, 오락실 크레인 게임에 prize도 전시를 해놨네요. 이건 회장 한정 사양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들 뽑는구나. 가차도 있는데 대기를 뽑으면 넨도로이드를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얼마야 그래서? 사백 엔? 이제 슬슬 다 봤으려나 싶었는데 아, 애니플렉스도 있어. 뭐 치노도 피규어화를 기획 중이라고? 너무 괘씸하다. 너무 괘씸하다. 이건 내가 알던 린이 아닌데? 오늘이 드디어 마지막화 방영날이네요. 와, 얼마나 기다린 거야 진짜. 세상에 인체 모형도 있잖아. <laughs> 미인체 모형. 약 한 시간 반 정도 돌아서 기업 부스는 어느 정도 다 본 것 같은데요. 야, 이렇게 대단한 곳인지 정말 몰랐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건너편에 있는 사 번 홀부터 시작해서 개인 부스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홀 사이의 통로에서 코스프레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번 원더 페스티벌의 어, 오피셜 캐릭터라고 하는데 역시 일러스트레이터 담당자가 뭐 담당자다 보니까 퀄리티가 확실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 피규어는 다 팔린 것 같지만 뭐 다른 굿즈들은 아직 남아있는 게 있는 것 같네요. 체인소우. 개인 부스 쪽에 오니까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코미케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퀄리티가 어마어마한데요? 어, 이런 것들도 파는구나. 와, 기업 부스에도 없었던 하나짱이 있네요. 피규어뿐만 아니고 이런 총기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블랙간지. 여기는 꽤나 본격적인데? 개인 딜러 쪽도 수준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어, 아, 가격을 생각하면 도저히 사 먹을 수 없는데 어쩌지? <laughs> 야, 니나짱도 귀엽다. 완매될만하네. 이런 좀 여성 취향 느낌이 나는 물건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칠 번, 팔 번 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뭐라고 해야 되지? 피규어보다도 뭐 프라모델이라든지 뭐 garage kit? 그런 걸 좀 위주로 많이 취급하는 것 같습니다. 설마 이건 직접 착용을 할 수 있는 건가? 분명 사람이 적은 건 아닌데 <laughs> 정말 조용해요. 그래서 저도 말을 좀 조심스럽게 하게 되고요. 와, 이거 진짜 쩐다. 야, 신기하네요. 이거는 진짜 하나 가지고 싶은데? 야, 와, 이것도 파는 거야?
어, 사십만 엔. 여기 앞으로는 이제 십팔 세 이하로는 입장을 할 수 없다고 하네요. 관심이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제 유튜브는 전 연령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 페스티벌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저의 지식 부족으로 뭐 자세한 이야기는 거의 해드리지 못했지만 애니메이션 캐릭터에 관심이 있으시고 그리고 피규어를 좋아한다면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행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물론 제가 물품을 구매하지 않고 느긋하게 방문한 이유도 있지만 역시나 코믹마켓에 비해서 뭐 좀 더 복잡하지 않고 그리고 여유롭게 즐기기 좋았던 뭐 그런 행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이번 영상에서 잘못된 정보 전달 등이 있었다면은 지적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처음 왔을 때부터 대결도 많이 줄어든 것 같고, 그리고 그냥 가면 아쉬우니까 어, 십구 금 피규어들도 한번 어, 구경을 좀 해보고 가야겠네요. 와, 여긴 줄이 아직도 길어. 니트로 플러스는 뭔가 좀 조형도 아쉽고 작품 수도 적어서 좀 그저 그랬는데 여기는 확실히 기다린 보람이 느껴질 정도로 작품 수도 많고 퀄리티도 많이 좋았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깜빡 있구나. 아, 잊은 게 왜 이렇게 많아.